안녕하세요. 코리아 백스트릿입니다. 오늘은 경험자가 풀어주는 지역주택조합 썰 4편입니다. 지주택과 브릿지 대출. 생각보다 지역주택조합 썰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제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넘어갈게요. 실제 지주택 피해자, 어떤 특정 지주택 피해자 모임 카페에서 그대로 가져온 글이고요. 이 경우에는 브릿지 대출로 신용대출을 받았습니다. 왜냐? 담보로 제공할 만한 게 없으니까 당연히 신용대출을 많이 낍니다. 지주택 대출은. 자, 1인당 7천만원씩 총회에서 의결했습니다. 총회에서 안건으로 의결했으니까 반대를 하셨다 하더라도 총회 의결사항은 다 따라야 되는 거죠. 자, 근데 신용대출이다 보니까 신용이 부족해서 7천만원이 풀로 안 땡겨지면은 직계가족까지 신용으로 받아서 채워 넣어라. 이렇게까지 이제 뭐 협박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신 어떤 피해자분인데 안타깝죠. 조속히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게 현실입니다. 예. 자, 요거 그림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분명히 조합원은 채무자죠. 근데 은행이 채권자인데 요거를 조합원이 일반적인 대출이라면 조합원이 은행 가서 담당자랑 이런쿵 저런쿵 하면서 대출을 이제 뭐 주고받고 이렇게 하는 건데, 자, 브릿지 대출은요, 이 총회에서 의결이 돼서 지주택이 서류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은행에서 그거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총회에서 의결한다는 뜻을 바꿔 말하면 내가 아무리 대출을 받기 싫어도 저 대출 상품이 마음에 안 들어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탈퇴하던가. 그렇죠. 몇 번 이제 이행을 안 하면은 이제 탈퇴한다는 그런 조항도 있을 거예요. 그 가입 계약서에 보시면. 자, 그러니까 이게 지주택 브릿지 대출의 어떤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중도금 대출이죠. 그러니까 근데 왜 지주택은 왜 이렇게 무리를 하면서까지 이렇게 브릿지 대출을 받는 건가? 토지하고도 연관이 많아요. 토지 중도금을 줘야 될 날은 다가오는데 조합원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모이거나 많이 나가요 또. 그러면은 사업이 중도금 못 주면은 또 토지 계약 그거 날아가는 거잖아요. 예? 계약금 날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중도금 맞추려고 이금융권 가서 고금리의 대출을 거의 반강제로 총회 안건으로 상정해서 결의를 시켜버립니다. 이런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부디 지주택 하시려는 분들은 요것도 참고하셔가지고 좀 다시 한번 생각을 <laughs> 하시길 좀 추천을 드려요. 진짜. 아휴, 다시 이 브릿지 대출 이후에는 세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울며 겨자 먹기식. 왜 울입니까? 우는 이유가 있죠. 지금까지 넣은 돈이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인데 포기하고 나갈 수 없다. 울며 겨자 먹기식 대출에 찬성하는 쪽. 자, 투자금 이건 아니다. 이건 뭐, 야, 이렇게까지 브릿지 대출을 받아야 돼? 하고 내가 그냥 넣은 돈 포기하고 그냥 난 탈퇴하련다. 이런 쪽. 자, 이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소송까지 가죠. 어떻게 소송까지 가냐? 이상하잖아요. 저거를 어떻게 거의 만장일치식으로 통과가 되지? 이상하네? 그래서 막 의혹을 파헤치다가 결국엔 소송까지 하죠. 사문서 위조 및 동행사죄, 총회 결의 무효 확인해서 결의 효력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그러면 또 소송 때문에 또 사업 진행은 또 지연되는 거죠. 자, 이런 게 지주택의 현실이에요. 자, 그만큼 이런 위험성이 많다라는 거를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브릿지 대출, 아니 그렇게 그 뭐 처음에 그 홍보 책자나 가입계약서에는 중도금 대출 이렇게 안 받는다고, 이런 식으로 안 한다고, 신용대출 내용 하나도 없다고 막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거 나중에 총회 의결로 다 뒤집어요. <laughs> 예? 총회 의결로 뒤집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laughs> 예? 총회 의결로 수정 결의하면 어떻게 하냐 이거죠. 예? 결의가 되면 그 다음부터 아, 그 위조다, 이거 어떻게 증명할 건데요? <laughs> 증명하는데 금방 되나요? 증명이? 그러니까 다시 한번 지주택에 대해서 이걸 보시더라도 생각을 해보시고 다시 한번 고민해보시고 다시 한번 검토해보시고 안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